씨게이트 테크놀로지가 한글날을 맞아 10월 2일부터 9일까지 삼청동 코너갤러리에서 데이터로 재탄생한 한글 시조 프로젝트 전시회를 개최한다.
소개받은 웨인 프롬입니다. 지금 서강대학교에서 한국문학하고 서지학, 그 옛날 책들 <laughs> 관련된 연구를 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드 프레메리 교수가 진행하는 프로젝트 문은 노래에서 문헌으로 변화했던 시조 및 한국시의 발자취를 디지털화하고 기록하는 연구다.
문 프로젝트에 대해서 조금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솔루션 저작 도구입니다. 누구나 문을 이용하면서 빅데이터를 쉽게 모일 수 있고 선발하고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쉽게 가지고 트레이닝을 하고 AI 솔루션 제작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문의 예시로 조선 중기의 기녀이자 작가인 황진이의 청산리 벽계수야를 중심으로 다뤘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청산리 벽계수야의 1920년대와 1960년대에 작성된 시조를 바탕으로 제작한 각각의 3D 조형물을 볼 수 있었다. 각 글자는 문자에 부여된 숫자를 가지고 있으며 값에 따라 3D 모형의 형태 구성에 영향을 미친다. 같은 시라도 영문 번역을 하면 3D 조형물이 조그맣고 뭉쳐있는 형태로 나타난다. 교수는 씨게이트와 협업해 다양한 문건을 저장하고 머신러닝으로 분석해 종래에는 학자들이 연구할 수 있는 디지털화된 고문헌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할 거라고 한다. 한편 씨게이트는 전 세계 다양한 단체 및 개인과 협력해 데이터를 통한 생태계 보호 및 문화유산 복원 등을 돕는 Data for Good 캠페인의 일환으로 프로젝트를 지원하고 있다.